그럼 바로 봐도 돼?
맞다. 바로 봐도 된다. 바로 보면 돼.
누가 먼저 해? 누가 먼저 해?
아, 내가 먼저 해?
아, 내가 먼저 할게.
내가 먼저 해?
아니, 맨 마지막.
어.
저런 거지, 그래도 너 뒤에 아니고.
아, 상관없어요.
야, 버리다 그냥.
그냥
내가 언니 버디 못하는 거 보여줄게.
아, 그 어디가? 내가 여분데.
왔을 때는 해라.
못하는 거 보여줄게.
야, 신아 진짜. 언니야, 야.
깔쓰는 보여줄게. 오, 좋다.
Nice in!
또들 막는다, 저.
자, 파로 막았습니다.
아, 다 막았잖아.
영상.
이 못한다니까.
저 또들 막네, 또.
눈치 없어요?
어이?
아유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진짜?
저번에 너무 넣을 거면 저간데 아이고 거짓말하고 있어.
너라고, 씨발, 이 말이야.
아, 이 미친나, 진짜.
아니 너라고 가가지고
아,
아니, 왼쪽을 좀 봤거든, 내가.
아니, 바보야?
일부러가 아니지. 못 넣었으면서.
이걸 뭔, 아, 대박이다. 저걸 뭔, 홀인원 나올 뻔했는 건 무조건 부대로 막아. 야, 아니, 괜찮아요?
괜찮아요.
절대 여러분, 절대 우리 구독자분은 이래 치시면 안 됩니다. 저. 아, 아니, 우리 캐디 오빠야 대출도 갚아야 되고 할 게 많은데, 아유, 좀 보태줘야 될 텐데 참
내 대출이 더 급해갖고 안 그랬나. 내 대출이 급했어.
안타깝습니다. 어쩌겠노. 아, 진짜 아깝다. 야, 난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어.
와, 뒤에서.
예, 이사장님.
나이를 잘못 봤나?
네.
응? 나이를 잘못 봤나?